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
조동욱입니다. 자, 김 기자, 오늘도 우리가 그 LH 하면은 상당히 그 좀 문제가 많은 공사죠.
네. 네, 네.
상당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는데 최근 또 경기도 일산에서 LH 한국토지공사 그 건설 현장에서 또 문제가 발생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노동자 감전사고 말이죠.
예. 예, 사망 사건입니다.
예, 예. 그 취재 우리가 김 기자 그 취재 결과를 보니까 피해자 가족들은 인재라고 지금 반발하고 있는데 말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이런 어처구니 있는 일이 그냥 계속 지금 그 건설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그 요번에 그 취재한 내용을 한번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네.
LH 한국주택공사 일산 원흥역 인근 건설해장에서 지난 팔월 칠일 A건설의 노무자가 흥건한 물이 고여 결로 현상이 일어난 지하바닥 현장이었지만 그 사실을 알지 못하고 내려갔다가 참변을 당했는데 감전사고로 사망하는 안타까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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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H 안전관리에 구멍이 뚫렸습니다. A씨 사망 후 전해진 이야기지만 전기사업을 하다가 경기가 어려워지자 사업을 중단하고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노동 현장 일선에서 일을 하다가 참변을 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네. 음. 네. 네. 네.
아버지의 이름이란 무게감은 어느 가정이나 크다라는 사실이 마음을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음. 네. 네.
피해자 가족들은 수사당국에 LH 측과 건설사 관리감독에 대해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는데 피해자 가족은 감전사고로 사망하기까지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일한 현장 노동자에 대해 얼마나 고통스러울까 그것을 연상하면서 참 통곡을 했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아, 저도 이 사실을 갖다가 참 들으면서 굉장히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네네네.
취재를 하면서도.
네네. 네. 네.
유족의 관계자는 엉성한 현장 관리는 미필적 사고를 불러온 죽음이라고 했습니다. 사실 더 심한 말로 얘기하면은 미필적 살인 아니냐, 니네들이 관리 못해서 막 이렇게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네. 음, 음. 그, 음, 음.
우리 기자들의 눈은 그 현장을 미필적 사고라고 규정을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조금만 신경을 썼더라면 감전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네. 네.
전기가 흐르는 지하 현장, 소홀의 책임은 강력한 처벌이 뒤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네. 네네.
그러면서 일을 시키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노무자는 지하 현장 바닥으로 내려가 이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네. 네네.
참
참 답답한 얘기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답답하죠.
정말 답답했습니다.
네, 네, 네.
자, 김 기자.
네.
이게 신의 직장으로 불리지, 불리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엘에이치 하면은 뭐,
관리 감독, 예, 관리 감독 조금만 좀 신경만 쓰면은 얼마든, 예.
지금 뭐 정부에서는 뭐 그거 뭐 해체시킨다 뭐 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정부 조속하게 이런 문제점들을, 에?
네, 네, 네. 네.
정치에만 매몰되지 말고 좀 엘에이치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국민들이 시원하게 알 수 있도록 빨리빨리 좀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죄송합니다.
참, 네, 참, 뭐 한심한 걸 엘에이치입니다.
말 막아서. 네.
이게 지병이나 나이가 들어, 예? 자연사가 아닌 그 사망이라는 유족의 마음은 수배가 더 아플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유, 동의합니다.
네, 네. 그 엘에이치와 건설사는 사람을 다시 살릴 수는 없지만 최대한 보상은 해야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유-, 예, 유족의 아픔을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전달해 주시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엘에이치 해당 담당자 이모 차장에게 바닥에 물이 흥건하게 고인 것에 대해 묻자 확인되지 않았다고 얼버무렸습니다.
네.
당시 저와 통화를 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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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부에서 조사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네, 네.
취재 기자에게 유족에 대한 사과의 유감 표명이 사실 취재가 들어가면 안타깝게 생각한다.
네, 네. 네.
이런 게 지금 예의 아닙니까?
그렇죠.
정말 이런 그 예의도 모르는 이런 그 엘에이치의 도덕성, 정말 그런 것들이 전자에도 뭐 부동산 투기나 이런 그 신의 식장에 있다고 국민들에게 비난을 받는 엘에이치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배가 부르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배가 부르니까.
정말 엄단해야 됩니다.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정말 가족은 그 가장을 잃고 얼마나 큰 슬픔에 빠져 있겠습니까?
어. 음. 그렇죠.
그러면 취재기자가 전화해서 이런 사망사건이 일어나 있으면은, 아, 이런 사망사건에 대해서 참 우리 엘에이치도 최선을 다해서 이걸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정말 그 유족에 대해서 정말 예의를 표합니다.
네, 네.
이런 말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이거 못됐습니다.
네.
에? 엘에이치는 부동산 투기부터 문제가 많은 황제 코스 직업으로 국민의 공분을 산 공사로 강한 비난을 받고 있는 공기업입니다.
네. 예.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네.
현장은 똑같아요. 에? 해당 관계자는 경영부서 언론 대응팀이 있어 다시 연락을 주도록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러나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김 기자, 그 현장 감시 소식은 없었습니까?
네. 예, 있었습니다.
네. 그 당국에서 사망 사고 조사를 했을 것인데 문제 현장에 대해 말이죠.
네. 예.
더 설명해 주시고, 예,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당시 현장 상황을 전달한 피해자 측 관계자는 지하 현장 흥건한 물이 전기 스파크로 인해 불똥이 튄 사실을 소방서에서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사실 뭐 감전 사고는 당연히 사람이 없는데 스파크가 튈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뭐 그건 뭐 기본적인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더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네.
사망자 가족이 이제 장례식을 치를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네.
근데 그 장례식장에 찾아온 건설 현장 관계자들은 이번 감전사고 사망건에 대해 서로 잘못을 떠넘기려다가 다툼이 일어나자 상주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쫓아냈다고 합니다.
네네. 음. 참 답답하네요. 네.
문상화 책임 소재나 서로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이래서 되겠습니까?
네. 음. 네.
문상을 왔다면 숙연한 자세로 고개를 숙이는 것도 모자랄 판에 무슨 다툼입니까?
네. 네.
수사당국은 엘에이치와 건설사에 대해 감전사고에 강력한 처벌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엘에이치 조금만 보완하고 신경을 쓰고 그랬다면 죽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거
사람을 죽인 책임은 이 엘에이치와 해당 건설사에 있다고 판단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